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백삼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인생 여정, 나를 찾는 인생 여정. 자, 참, 아, 뭐 엄청난 게 있는 것 같지만, 어, 별게 없고, 별게 없는 것 같지만 엄청난 일들이 우리 인생을 뒤돌아보면, 어, 여러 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작고 크고 아프고 슬프고 기쁘고, 어, 정말 여러 일들이 회차되면서 많은, 어, 생각을 잠기게 합니다. 자, 오늘 제목은 인생이라는 여정, 어, 여정에 대해서 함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어, 삶, 어, 산다는 게 참으로, 어, 아슬, 아슬하고 복잡합니다. 네, 복잡하고 아슬아슬하고, 어, 항상, 어, 걱정이 없는 날이 거의 뭐 없을 정도로, 어, 염려도 되고 걱정도 되고, 어, 불안한 마음도, 어, 항상, 어, 잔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항상, 어, 나 자신이 좀 이렇게 부족하고 한없이 부족하고 작게 느껴지는 그런 생각, 시간들, 어, 날들이 참 많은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무엇을 하든 어떤 결정을 하든 무엇 하나 이렇게 쉬운 게 없어요. 그리고 이 고민 저 고민 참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면서 결심을 하기까지가 참으로 힘든 게, 어, 인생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살면 열심히 성실히 살지만 참 내일이 미래가 어떻게 될지 불안한 게 우리 인생 여정이기도 했고요. 자, 그러면서 항상 우리 말로는, 말로는 뭐 행복하게 살자, 행복하냐, 어, 해피 해피, 어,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행복하다, 기쁘다 이렇게 하지만 뭔가 한쪽이 이렇게 만족이 되지 않는 작은 공간, 빈틈이 있는 게, 어, 우리들 마음속에, 에, 잔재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어, 기쁘고 슬프고 이 모든 일들, 행복하고 뭐 즐겁고 이런 일들이 뭐 나한테만 있는 일이냐? 그렇지는 않아요. 우리 모두가 공감하고 모두가 겪고 있는 그런 공통된, 어, 과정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얼만큼 행복하고 기쁘고, 어, 이런 뭐 크고 작고 차이를 어떻게 결정을 하고 어떻게 선택할 수 있는 그 부분은 본인의 몫이다. 모두가 다 이 기쁘고 슬프고 똑같은 크기의 파이의 슬픔과 기쁨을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각자 개인의 인생 여정의 항로로, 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모두는, 어, 정말 마음만 바쁩니다. 어, 여러 가지 뭐 해야 될 생각들 이런 건 복잡고 많은데 실제, 에, 과연 우리가 나이를 먹고 그렇게 바쁘냐? 아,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충분히 스케줄을 내가 조절할 수 있고 내가, 어, 정리할 수 있고 내가, 어, 실천할 수 있고 이런 충분한, 어, 시간이 있음에도 마음은 항상 바쁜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 뭐 연장도 오래 쓰면 고장이 나듯이 우리가 건강에 대한, 어, 부분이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실질적으로 내 몸에 일어나는 이상 징후를 느끼게 되면 자존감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어, 시기이기도 합니다. 어, 병원을, 어, 이 병원, 뭐 병원이 이제 과가 다 다르잖아요. 그죠? 뭐 이비인후과, 소아, 어, 저기 뭐야, 정형외과, 외과, 내과, 뭐 등등 해서, 어, 이렇게 병원을 가게 되죠. 자주 가는, 이제 가는 횟수가, 아, 많아지고. 자, 이러다 보면 건강에 대한 이렇게 불안감, 뭐 요즘 맞아, 안과, 뭐 보는 거, 이런 것도 힘들어지고. 자, 이런 건강에 대한, 어, 어떤 징후가 조금씩 이렇게 전해질 때 우리의 마음은 더더욱 불안해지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떡하지? 자신감도 자꾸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고. 자, 이게 아닌데. 그리고 뭐 날씨가, 어, 흐리고 비가 오면 나도 모르게 몸에서 징후가 와요. 어, 몸이, 어, 정말 컨디션이 다운이 되고. 자, 이런 걸 느끼면서, 야, 이거 정말 어떻게 하지? 이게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어, 이렇게 회로를 뒤로 돌려서 내가 건강했을 때, 젊었을 때, 어, 정말, 어, 그런 건강 상태를 자꾸 그리워하는. 자, 어떻게 하죠? 어, 정말 결국 인생은, 인생은, 어, 뒤돌아보면 나를 인정하고, 나를, 현재를 인정하고, 나를 찾는 그런 여정, 여행이지 않을까 하는, 어, 생각도 합니다. 자, 고통받고 갈등하고 뭐 여러 가지 불, 불안, 불만 등등이 이렇게 교차되기도 하고요. 음. 나라는 사람을, 어, 알게 되고 찾게 되고 이런 과정들이, 어, 여정 속에서, 어, 되돌아보게 되는 겁니다.
참 이제서야 뭐 완벽한 나를 찾고 나를 만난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아, 내가 어떤 사람이구나 하는 게 이제 조금씩은 이제 인지가 어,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건강을 잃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스케줄도 좀 한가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어떤 나에 대한, 어, 생각, 나에 대한, 어, 모습들이 내 눈에, 내 마음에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하지만 나를 찾는, 어, 그날부터 완벽히 나를, 나의 존재에 대해서 이제 알고 깨우치는 그 시-, 순간부터, 어, 오히려, 어, 고통이 기쁨으로 변화하고요. 어, 좌절이 이제 열정으로 이렇게 변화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많았던 꿈, 뭐 복잡했던 게 단순함으로 이렇게 바뀔 수도 있고, 오히려 불안했던 거, 불안했던 거, 쫓기던 게 평안, 어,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자, 이제 각자의, 각자의 인생에서, 어, 만나는 아마 각자의, 에, 가장, 어, 극적이고 가장 큰 기쁨이다. 인생 여정 중에서 이제 나를 다시 찾고 나를 알게 되고 나라는 존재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아, 그날로 오히려 나는 새로운 인생의 어떤 분기점이 되고 탄생이 될 것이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인생을 살면서 아무리 화려해도 내 몸에 맞지 않고, 어, 나의 생각과, 어, 다른, 나와 맞지 않은 이런 다른, 어, 뭐 일이든 사업이든 이런 것 오히려 나한테 괴로움을 주고 힘이 듭니다. 그동안, 어, 살아오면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 살아왔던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도 해보게 됩니다. 때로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지금 한참 때 내가 살 때 이거 내 모습이 맞을까 하고 많은, 어, 생각, 갈등도 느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그건 그때는 잘 몰랐어요. 아, 이게 맞는지. 어. 하지만 이제 이 시간, 이 시점이 되고 보니, 아, 이제 조금씩 나를, 어, 알게 되고, 어, 나를 찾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잠깐 짧게 시간을 내셔서, 어, 여러분 나를 한번, 어, 생각하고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돌아다보는 이 시간이 아마, 어, 우리가 나이가 먹어서 이제 정말 앞으로 살아갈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불안하고 오히려 어, 상당히 두려움에 쌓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를 이제 완전히 알고 나를 찾고 그동안 살아왔던 인생과는 달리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진정한 어, 인생의 어, 여러 여정 길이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탑이었습니다. 오늘 백삼십삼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